반갑습니다, 여러분. 프응입니다. 오늘은 제가 양봉장이 아니고 집입니다. 여기 저희 집이고, 제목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오늘은 제가 꿀젤리 먹방을 하려고 합니다. 약 한 달 전에 유튜브판에서 유튜브 먹방계에서 조금 유행했던 그런 건데, 그때 당시에도 저한테 연락이 많이 왔었어요. DM으로도 오고 이메일로 오고 막 제대로 된 꿀젤리 먹방 해달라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들이 그 DM을 보내자마자 검색을 해봤는데 이해가 안 가는 거, 꿀을 끓여 먹는다는 게 양봉업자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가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요새 꿀에 대해서 설명을 잘 안 드려서 그렇지 40도 이상으로 끓이면 미네랄이 파괴됩니다. 제법 많이 파괴돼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제 꿀을 비싼 돈 주고 사가지고 꿀을 끓여 먹을 이유가 없잖아요. 건강에 좋은 거 다 날리뿌고 굳이 그렇게 먹는다고? 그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냥 잊고 살았었는데 한번 해보고는 싶다 그런 생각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최근에 또 광고 제의가 들어왔습니다. 이 업체는 아마 세 번째 저한테 광고를 한 업체입니다. 이 업체가 이제 꿀 파는 업체예요. 꿀 파는 업체. 사장님이 저랑 동갑이시고 그래가지고 저도 말도 잘 통하고 해서 처음에 광고를 받았었는데 처음에 와디즈로 했죠. 근데 그분도 저도 와디즈에 대한 어떤 악명을 모르고 그냥 했었는데 덕분에 그분도 욕처먹고 나도 욕처먹고, 그래서 그 다음에 2차적으로 이제 광고를 진행했을 때는 네이버 스토어로 바로 이전을 시켜가지고 피드백을 수용해서 바로 여러분들한테 칭찬도 받았습니다. 매진을 3번이나 시키고 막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광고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셔가지고 들고 왔는데 추석 선물 세트가 나왔다고 해서 일단 상품 상세 설명을 보고 오시죠. 자, 여러분들 제품 설명 빠르게 드릴게요. 보시면 이게 여기서 나온 추석 선물 세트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금장으로 이쁘게 각인이 돼 있고 여기 회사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있습니다. 깔끔하죠? 이렇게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엽서가 들어있습니다. 엽서가 들어있고 캘리그라피에 꿀벌처럼 부지런히 달려온 당신 뭐 저저저저저. 뒤에 보시면은 꿀에 대한 설명 이렇게 적혀있고, 모리야 조용히 해, 오빠 돈 벌잖아. 음용 방법, 이제 벌꿀이 왜 굳는지 뭐 이런 거 적혀 있습니다. 보관법 이런 거죠. 적혀 있고, 이렇게 저도 처음 열어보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를 한번 까보면, 오, 보시면은 이렇게 원래 제가 광고했던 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건 똑같아요. 원래 피나무꿀이랑 때죽나무꿀 이렇게 두 개만 있었는데 이번에 추석 선물 세트 만들면서 용량이 커진 아카시아 꿀, 야생화 꿀, 밤꿀 이렇게 같이 지었다고 합니다. 저도 이거, 오, 이거 진짜 좀 탐나는데, 지금 이 병 박스랑 뒤에 있는 박스랑 이렇게 그림이 통일이 돼서 그림이 이어집니다. 오, 요런 디테일은 진짜 쩐다. 요건 내가 뺏기든지 좀. 아카시아 꿀, 야생화 꿀, 밤꿀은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아카시아 꿀은 말 그대로 아카시아에서 채집 채밀되는 꿀이고, 야생화 꿀은 잡꿀이라고 하죠. 보통 저희가 자파라고 하는데 야생화 꿀입니다. 그리고 밤꿀은 말 그대로 밤꽃에서 난 꿀입니다. 요 피나무 꿀이랑 때죽나무 꿀은 요건 좀 귀한 꿀이에요. 한국에서 구하기 힘들고 해거리를 하는 꿀이라서 2, 3년에 한 번씩 나옵니다. 때죽나무보다는 피나무 꿀이 조금 더 귀한 꿀입니다. 이거는 러시아에서는 바시키리아라 해가지고 세계 3대 꿀로도 불리는 그게 피나무입니다. 조금 제 러시아랑 한국이랑 당연히 피나무나 뭐 이런 종자나 이런 종류 같은 게 조금 다르겠죠. 하여튼 되게 좋은 꿀이에요. 이 위에 디자인을 볼게요.
디자인을 보시면 네, 이렇게 꽃 모양입니다. 꿀병 5개가 다 꽃 모양이고, 보시면 왜 꽃 모양이냐면 꽃에서 딴 꿀을 꽃에 다시 담아드린다, 뭐 이런 의미로 제작을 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국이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그 여러분들 집에 직접 가기 조금 꺼리시거나 아니면 직접 가기 좀 힘드시거나 하신 분들이 부모님들 이제 면역력에도 좋은 꿀 선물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받아왔습니다. 네, 구체적인 가격이나 뭐 이런 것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써놓을 테니까 구매하실 분들 가가지고 거기서 보시면 되고, 피나무랑 때죽나무는 아까 제가 해거리를 한다고 했죠. 그래서 올해는 채밀이 안 됐어요. 올해는 아카시아도 엄청 안 나온 거 아시죠? 근데 피나무랑 때죽나무도 결국 안 나왔다고 합니다. 안에 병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꽃잎을 하나하나씩 열면은 6개를 다 열면 꺼낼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종이가 한 개 들어있어요. 이 종이가 뭐냐, 제가 첫 광고를 진행했을 때 이 뭐 이제 확인한다고 열었다가 닫았다가 하면 여기가 조금 째진다, 뭐 아니면 올 때 구겨져 있다, 이런 피드백이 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 광고주분께서 요래 가지고 안 찢어지도록 피드백을 수렴해 가지고 만드셨다고 합니다. 이제 보시면은 이제 육각형으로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제 500ml짜리도 이렇게 육각형으로, 네, 그렇습니다. 일단 요거 다 치우고 보시면 이렇게 스틱꿀 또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스틱꿀이 이제 요게 한 달분이고 이게 세 달분이라고 해요. 두 가지 종류가 있고 위에도 꽃이 있습니다. 꿀 종류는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피나무, 때죽나무, 아카시아, 밤, 자파 다 있고요. 여러분들 스틱꿀 왜 먹는지 알죠? 꿀이 솔직히 이렇게 병에 들어있거나 이러면은 막 부어 먹기도 좀 상그럽고 숟가락으로 떠먹기도 조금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쉽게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스틱으로 만드는 건데, 이 스틱 꿀을 구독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해요. 한 달 뭐 그 구독을 신청하면 이제 정기적으로 달마다 어느 지정된 일자에 여러분들한테 꿀을 계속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요걸로 사면 아마 좀 더 혜택이 좋겠죠. 자세한 혜택 내용은 제가 그 고정 댓글에 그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가셔가지고 상세 설명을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 지관통 안에도 아카시아, 뭐 야생화, 뭐 이런 식으로 꿀에 대한 설명이랑 음용 방법 이런 것들이 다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요 꿀은 지금 그 추석 선물 세트랑은 조금 다르게 엽서랑 쇼핑백은 따로 들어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상품 설명은 끝이 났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그 제품을 보내주실 거냐 하니까 보내주겠다 이래가지고 그럼 냉큼 보내라 이렇게 했습니다. 왜냐면 제 꿀로는 아까워서 못하겠고 그래서 남의 꿀로는 할 수 있습니다. 아카시아 꿀 한 개만 끓여서 해보고 나머지는 다 그냥 얼리겠습니다. 막 조회수 막 300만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끓여서 하는 것도 잘 되던데 또 여러 개 찾아보면 끓여서 하는 것보다 그냥 얼리는 게 낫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그냥 얼리겠습니다.
아카시아는 끓인다고 했죠? 끓여보겠습니다.
네, 꿀 아니니까. 왔나? 밥 먹자! 밥 먹고 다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불을 올립니다. 옅은 갈색이 될 때까지 끓여주라 했거든. 이거 휘젓는 거 좀
여기 있잖아. 아니 왜 후라이팬에 해?
프라이팬에 하라고 돼 있던데. 프라이팬 이제 버려야겠다. 근데 여기 봐봐, 니켈 까진 거 봐봐. 옅은 갈색이 될 때까지 저어봐.
오, 끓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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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는다. 계속 저, 계속 쿠킹 해야 돼. 계속 쿠킹 해야 돼.
알겠습니다. 계속 쿠킹해야 된다고, 이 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삭삭 긁어, 삭삭 긁어. 부으세요.
이거.
Yes. 뭐 아무거나 해도 돼.
꿀.
한 요 정도까지는 담아. 다 흘렸다.
아씨.
붓는 거 기다리는 게 너무 오래 걸리니까 3개, 그러니까 끓인 거 1개, 이렇게 2개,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꿀은 40도 이상의 열을 가하면 미네랄이 죽기 때문에 이렇게 끓여 먹는 거는 진짜 거의 바보짓입니다, 거의. 오케이, 이렇게 하고 2시간 정도 놔두겠습니다. 이게 뭐야? 왜 안 끓인 거는 그래도 만질만 한데, 일단 꿀 젤리라 해야 되나? 뭐 꿀엿이라 해야 되나? 완성됐습니다. 꺼내서 한번 보고 있습니다. 이거 끓인 거거든요. 아카시아 꿀 끓인 거. 이거는 거의 돌입니다, 돌. 못을 박아도 될 정도. 이거는 그나마 좀 낫습니다. 부잉 부잉. 이거는 아카시아는 이 따위입니다. 지금 상태가. 뭐고 이게? 이거 아예 위에 질감 봐봐. 이야, 자, 구독자분들한테 인사하세요. 꿀젤리 먹방 달인 박모 씨를 모셨습니다. 드셔보시죠.
꿀젤리, 꿀젤리.
<laughs> 이상한 거 하지 말라고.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자파랑 야생화랑 자파랑 밤꿀 아닌데. 밤꿀이 뭐야? 야생화랑 밤꿀이랑 이거는 아카시아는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뿅.
엄청 달다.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얼린 거다. 내가 봤을 때는 그 젤리가 아니고 그냥 얼어서 질감이 그냥 조금 그렇게 꾸덕해진 거지, 그 젤리처럼 그런 형태를 아예 유지하는 건 못한다. 오히려 이게 뭔가 젤리 같은 느낌이긴 한데 이거는 좀 녹으니까 젤리 같긴 한데 이거 그냥 물엿, 그냥 물엿 같아. 엿 같아, 진짜.
역 같네.
엿 같아.
역 같다. 역 같아.
꿀젤리 먹방에서 막 조회수 몇백만씩 나오는 사람들 있잖아. 대단하다.
진짜. 이거 어떻게 다 먹었지?
거의 19문 수준이다. 여러분들 제가 이거 한 달 늦게 하긴 했는데 맛이 없다기보단 너무 달라.
너무 달아요.
너무 달고 굳이 만들 필요가 없지 않나? 내가 아까 전에 만들면서도 말했는데
이거 먹으니까 비빔라면 먹고 싶다.
연기에? <laughs> 요새 이렇게 홀고 빨아 거기는 다시 못 먹잖아. 그렇게 하면
이미 침 되었어.
버릴 거야?
아니?
여러분들 해먹지 마세요.
아휴.
꿀 아깝습니다. 왜 이렇게 인위적인데?
뭐가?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광고 주신 광고주분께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근데 저번처럼 댓글에다가 이렇게 쓰면 댓글창이 너무 그 메일로
자유롭게.
자유롭게 써가지고 보내주시면 5분 선정해서 이 추석 선물 세트를 드린다고 해요.
이 큰 걸
이 추석 선물 세트를 드린다고 합니다. 이거를.
나도 보내야지.
왜?
야, 입 닫고 있으면 안 돼.
어?
입 닫고 있으면 안 돼.
왜?
이제 이 영상이 올라간 뒤로 바로 상품이 풀릴 텐데 배송은 9월 13일 날 일괄적으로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주문을 해도 9월 13일 날, 내일 주문을 해도 9월 13일 날. 이벤트 당첨자 발표는 10일 날 하고 각자 개별 메일을 드린다고 하니까 답장 꼭 해주시고 13일 날 이벤트 상품도 일괄 배송. 그 오늘 꿀젤리 먹방 해봤는데 어땠습니까?
맛있었어요.
이게 뭐 정확한 뭐 그거 말고
엄청 달고 비빔면 먹고 싶은 맛? 뭐.
카메라 있다고 너무 의식하지 마봐.
안 의식하고 있다. 나 원래 하는 대로 한다.
의식하고 있다 충분히.
안 해, 씨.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진짜 헛짓거리다.
아니.
소신발언.
왜? 한 번쯤 먹어볼 만한데?
막 몇 시간을 기다려서 몇 시간을 기다려서 한다고?
근데 두 번 다시는 안 하겠다.
이게 마치 그거 같다. 마리오 카트. 그 일본에서 탔던 마리오 카트. 도쿄에서 마리오 카트 좀 해놓은 거 탔던 거.
그거 나 아니야!
<laughs> 연기 좀 잘해봐봐. <laughs>
근데 그 재밌는 사람들 많다던데 왜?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드리면 추석 선물 세트 나왔고, 그 다음에 스틱꿀 한 달분 3개월분 그냥 사셔도 되고, 구독 시스템이 있어서 구독을 하시면 정기적으로 결제가 되면서 배송이 됩니다.
3개월분. 아, 진짜?
뭐 그렇답니다.
좋다, 그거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이기적이야.
<laughs> 조금 인기적이다.
아, 나 못하겠다. 나 얼굴 가리고 하고 싶다. 다시 찍자, 얼굴 가리고.
끝났어 이거. 끝.
안녕!
<laughs> 하지 말라고 그런 거.
안녕!